자, 꿀미남 일요일입니다. 어, 봉장이 푸릇푸릇해지네요. 어, 이 드릅, 어휴, 드릅도 키를 낮췄더니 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야, 아버지 여기 풀 또 다 뽑으셨네. 여기 우리가 백년초인가 천년초 이거 옮겨 심었는데, 야, 이 뿌리들이 여기 많았었네요. 오, 이게 다 나는 바람에 아버지가, 오, 저기는 왜 저렇게 펄해? 와, 저기는 되게 많이 자랐네요. 다 뽑은 줄 알았더니 우와, 되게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여기 풀을 또 다 뽑으셨네요. 저쪽도 한번 볼까? 우와, 여기도 다 옮겨 심은 줄 알았더니 이야, 하나하나가 두 개, 세 개 막 자라네요. 음, 그러면은 옮겨 심은 어, 저것도 봐야 되는데, 오늘은 여기에 핀 다섯 개짜리는 다음 주에 봐야 되는 거고, 핀 네 개짜리는 어, 아직 이, 삼 일 남았는데 그래도 지금 봐도 됩니다. 그래서 일벌 산란이 발생됐으면 교배 실패로 어, 좀 어느 정도 빨리 노봉화를 예방하기 위해서 조치를 해야 되니까 오늘 한 일곱 개 정도 여기는 볼 거고요. 다음 주에 한 여덟 개? 모르겠다. 정확한 수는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있니? 교배를 잘해야지, 교배를. 오, 배도 많이 달렸네. 음, 그런데 뭐 이런 거는 약을 쳐야 가능한 거니까. 와, 아버지 옥수수 심어놓은 것도 파릇파릇해졌습니다. 아, 이거 백년초 옮겨 심은 거 가서 봐야지. 오, 너도 살았네. 꾸찌뽕. 음, 옮겨 심었더니 살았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탱탱하게 새순이 자, 자라고 있습니다. <gasps> 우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야, 백 퍼센트인 것 같아요. 제 눈에. 오, 정말 백 퍼센트인 것 같아요. 다 자랐어. 오, 예비로 심어놨더니 얘네도 쌩쌩해졌네요. 오, 좋아, 좋아. 아, 이 노지에 심은 거하고 여기 멀칭을 해서 심은 거하고 차이가 있네요. 멀칭을 하니까 더 잘 자라네. 우와, 꿀미남 잘했다. <laughs> 식물원, 꿀미남 식물원. 이야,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자, 내검 다 했습니다. 아, 산란항이 있는 것들은 음, 증소를 해주고, 그리고 이제 교배 내검 다음 주에 여덟 개 산란 여부 확인하면 되는데, 아, 역시 여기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가 교배율이 별로 안 좋네요. 다섯 개 교배를 못했는데, 어, 다섯 개면 뭐 그렇게 교배 뭐 많이 못하진 않았네 이럴 수 있는데, 통수 비, 비례했을 때 교배율이 별로 안 좋았어요.
그리고 일곱 개인가 구왕들이 분봉열이 있어서 음, 제자리에서 인공 분봉했습니다. 그냥 여기서 왕을 멀리 옮겨놓고 거기다 새끼벌 좀 털어주고 본자리에 무왕군을 편성해 놓고, 그러면 다음 주에 와서 내검할 때 와서 왕대 한번 확인해보고, 원래 오늘 했으면은 어, 다음 주 주중에 평일 주중에 이렇게 내검하는 건데 그때그때 와서 하고 급한 것들은 하고 널널한 것들은 두고 <laughs> 이렇게. 아, 너무 뜨거워요. 원래 여기 오늘 한 두 시간만 작업하면 되겠지 하고 왔는데 내검이라, 아, 두 시간이 뭐야, 그냥 산란 여부 확인하려고 왔는데, 아, 분봉열 있는 것들 증소하면서, 어, 증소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일곱 군이나 벌써 왕대를 다 달았더라고요. 산란은 아직 안 했는데, 아, 두 개인가 산란했구나. 아무튼 이렇게 또 오늘 일정을 마치고 이제 학교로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승훈이가 방금 전화 왔는데 아빠 나 학교 갈 거야 이러네요. 빨리 아들 만나러 갈게요. 가자, 고고고 뿅. 자, 꿀미남 학교에 왔습니다. 음, 만두가 있고요. 우리 승훈이 엄마 시원한 맥주. 우리 꼬맹이 왔어요. <laughs> 이 편상을 만들었더니 용이하게 쓰네요. 우리 승훈이 사촌 형아가 자전거 또 줘갖고, 이야, 자전거가 세 대였는데 하나는 아는 동생 또 줬고, 이야, 자전거 큰엄마가 또 자전거 가져가라 그러고, 우와, 우리 승훈이 딱 좋습니다. 크기가. 안 그래도 살려고 그랬었는데, 음, 좋네요. 우리 아들이 응원 와갖고 더 좋네요. 승훈아, 아빠한테 인사 한번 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자, 저 충판이 보이세요? 아, 저는 지금 햇빛이 가려져 갖고, 근데 알충판을 어, 교미상에다 넣어서, 자, 요거를 여기다 넣을 거예요. 어, 여기다 넣어서 어, 얘네를 교미상으로 옮겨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요놈을 질러주도록 할게요. 충판들 보이시죠? 여왕벌 생산되는 알충판. 아유, 요놈들 집을 막 위로 다 올려놨네요. 제가 요거를 거꾸로 덮어놨었거든요. 아주 공간이 있으니까 그냥 막 파고 넘어오는구나. <laughs> 자, 얘네는 산란 이렇게 보시다시피 교배 성공해서 산란 잘 하고 있어요. 자, 얘를 이번에는 저쪽, 어, 예, 저쪽 구석탱이 뭐 두 주먹벌 있을 것 같아요. 한번 해서 사이에다 넣고 아, 조치를 할게요.
어, 얘는 일벌 산란은 정지가 됐네요. 어, 왕대 넣어주면 바로 받아줄 것 같은데, 아이고 왕대 마음에 안 들어요. 이렇게 조그만한 왕대 마음에 안 들어. 폐기하고 다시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여기도 벌이 있고 저 구석탱이도 있는데, 빨리 들어가! 회초리 든다! <laughs> 이렇게 놔뒀는데, 음, 벌들이 아직은 알충판이 페로몬 냄새가 어, 자기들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벌들이 들어가려고 하지 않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이렇게 와 있는데, 자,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자, 어디에 많이 매달렸냐면은 요 밑에. <laughs> 오유, 오오오오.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긴 너들 집 아니다. 옳지. 들어가자. 잘 들어가네. 옳지. 그리고 아, 요 밑엔 별로 없네요. 저렇게 해서 어, 살짝 뒤로 빼줘야겠어요. 음, 이쪽으로 들어가 주네요. 자, 얘는 그렇고, 자, 얘네 얘네도 똑같을 거예요. 어, 많이 들어갔나? 오, 여기는 잠시만요. 뒤로 벌통을 살짝 빼서 균형감 있게 빼주고, 오, 여기는 많이 들어갔네요. 어, 그러나 밑에 한번, 오케이. 옳지. 들어가자. 들어가자. 너희들 집으로. 옳지, 잘 간다. 옳지, 잘 간다. 음, 잘 들어가네요. 그리고 어, 저기 저렇게 있는데, 얘네가 이렇게 안 들려고 할 때는 봉판이 있으면 좋은데, 여기서 봉판 하나씩 밀어줄까요? 안 그래도 꿀도 없는데 한번 얘네를 열어보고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답을 찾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어, 봉판을 하나 뺐어요. 여기에는 벌들이 어, 많아요. 그래서 어, 어차피 뭐 봉판 뺏어도 지들은 착상해서 가는 거니까 공간도 확보할 겸, 자, 요거 하나 뺏었어요. 봉판이죠. 그리고 꿀, 저기는 꿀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얘를 요 밑에는 봉판이고 저 위에는 꿀장이에요. 음, 요거를 이렇게 해서 얘한테 얘한테 주는 걸로 할게요. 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제가 한번 넣어주면서 볼게요. 제가 혼자 하고 있어서. 자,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그러면은 요거를 빼주고, 미안하다 들어왔는데, 어, 이걸 빼니까 공간이 생겼죠. 요 옆에는 알충판이에요. 왕을 만들으라는. 여기는 왕판, 꿀장.
자, 꿀도 주고 봉판도 줄 테니까 작상 잘해라 라고 이렇게 주고, 어휴, 두 주먹 넘네요. 여기만큼 또 있고 여기도 있고 한데 요만큼 들어왔으니까, 자, 두 주먹 넘고. 그런데 얘네는 노분화가 진행됐기 때문에 어, 벌들이 많이 줄 거예요. 그래서 왕을 만들 수 있는 알충판, 그리고 착상을 할 수 있는 봉판, 그리고 먹고 살으라고 꿀장, 그거 두 매만 넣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여기서 뺐으니까 지원을 해줘야겠죠. 그런데 쟤도 하나 지원을 해줘야 돼서 또 하나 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손으로 해서 뺄 수 있나? 괜히 또 여기 왕이 붙어 있으면은, 아, 왕이 붙어 있으면은 제가, 어우, 이건 뭐 잡을 수가 없네요. 아, 이거 일단은 제가 잡고 어떻게, 아, 영상 찍는 줄 알았더니 꺼놓고 찍었네요. <laughs> 자, 얘네는 알충판이 많네요. 봉판이 별로 없어요. 그래도 음, 꼬리 위에 조금 있으니까 여기는 산란할 수 있는 섭이고, 저기에 조금 있는데 저 밑에, 어, 저 밑에는 봉판이 꽉 찼을 거예요. 얘는 개생을 올려놨는데 어쨌든 얘는 가자! 꿀이 조금 남아 있으니까 아, 착상을 시켜야 돼서. 오, 얘네 요 입구에 별로 없네요. 오, 얘네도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아우, 여기는 숯벌이 많네요. 여기는 한, 한 주먹 반 될라나? 일단은 한 손이니까 또 열고 찍을게요. 이야, 여긴 진짜 한 주먹 벌이겠는데요. 예, 일단 빼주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저기 왕마늘이라고 알충판 넣어줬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먹고 살아라, 그리고 착상 좀 해라 라고 알충판과, 음, 얘네들 일로와. 어, 그래도 얘네도 착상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얘는 마감. 자, 이렇게 일 차, 이 차 교배 실패하면은 이렇게도 갖고 놀아요. 네, 자, 이번에는 시간적 여유가 좀 있어서 이제 일, 이, 삼, 사 번 중에 어, 일, 이, 삼은 다 했고, 여기, 여기는 뭐 자주 와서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이제 오 번 보면 되는데, 야, 니도 여기 또 맞나? 오, 없어요, 없어. 오, 거의 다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여기 제가 이거를 빼왔잖아요. 그러니까 빈 공간이 생겼으니까, 자, 미안하다. 음, 이거 넣어줄 테니까 새로 집 짓고 산란하고 육아하고, 얘네는 나중에 이제 좀 벌량이 더 많이 늘어나고 하면은 그냥, 어, 새로운 개량벌통에다가 봉판 한 매 지원해주고 벌 다 털어서 넣어주고 이 차 증식 때 그때는 얘네는 개량벌통 한 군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있는 알충판, 봉판 이런 거는 무한군 만들어서 제가 아, 증식 교미상을 많이 꾸릴 거예요. 이번에는 교미상 편성은 몇 개 안 했어요. 하나 있던 거 그냥 이렇게 해갖고 교미상 저기 했으니까 이제 이 차 증식할 때 교미상을 좀 많이 하는 걸로. 자, 미안하다. 아이고, 이거 끼워 죽었구나.
자, 여기는 이렇게 자, 됐습니다. 얘네도 잘 먹고 잘 살았구나. <laughs> 아무튼 이렇게 벌을 갖고 놀아요 그냥. 음, 얘네도 아마 이제 좀 안정이 됐나? 자, 한번 볼게요. 어우, 여기는 여기 더 와있네. 이런 것들 가만 놔두면은 여기에서 어, 벌이 자꾸 붙기 시작하면서 여기서 집 짓고 산란할 수 있어요. 일벌 산란. 자, 들어가. 들어가라, 들어가라. 예쁜이들, 공순이들. 에이, 자식들. 언제 니들을 기다리고 있냐. 아, 이게 뒤로 좀 더 빼줘야겠어요. 아, 이거 봉이 있어서 못 빼네. 아, 그래도 어, 많이 들어갔어요. 음, 얘네는 성공, 얘네도. 자, 이렇게 해서 좀 안착이 되고 이러면은 내용물을 정리를 하고 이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얘도 그냥 마감하면 되고, 얘도 이제 거의 다 어, 된 것 같아요. 아, 여기 알충판 안 넣어줬네. 아이, 아까 거기서 가져온 거.